1919년 4월 10일 밤 10시 29명의 지사들이 상하이에 모였습니다. 이동녕, 조소앙, 신채호, 신석우, 이회영과 이시형 형제, 그리고 여운형 등. 이들은 국회격인 임시의정원 회의를 개최, 장장 12시간에 이르는 마라톤 회의를 열었습니다. 이미 3.1운동 이전 국내외에서 가정부, 즉 임시정부를 수립해야 한다는 주장이 많았습니다. 이에 3.1운동의 열기가 더해져 임시정부를 위한 임시의정원 회의가 가능했던 것입니다. 임시의정원 회의는 어떻게 진행됐을까요? 국호 제정이 첫 의제였습니다.
먼저 국호를 정하는 문제를 상정하겠습니다.
그럼 제가 국호에 대한 의견을 제안하겠습니다. 대한제국의 대한과 이제 국민이 주인이 된 나라라는 의미에서 대한민국이라 할 것을 제안합니다.
국호를 대한민국으로 정한 임시의정원 회의, 다음은 헌법적인 임시헌장 제정에 들어갔습니다. 그렇다면 임시헌장은 어떤 내용을 담고 있을까요? 국회도서관. 이곳에는 우리나라 의정사의 모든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그 맨 앞자리, 임시의정원 의사록이 남아있는데요. 이 문서가 바로 임시의정원이 정한 당시의 헌법 임시헌장입니다. 임시헌장 제1조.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으로 돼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왕조사회에서 근대국가로 넘어가기 위한 이론적 기반으로서 민주공화정을 설정하게 된 거고, 기존에 있었던 의병 세력들의 퇴조와 어떤 미국식 민주주의나 미국의 개신교 선교사들로부터 영향을 받았던 신세대 독립운동가들, 우리가 보통 이제 민족주의자들이라 부르는 그 사람들이 어떤 새로운 국가체제로서의 비전으로서 민주공화정을 선택했기 때문에 이게 하나의 어떤 우리 헌법의 일조로 딱 이렇게 박히게 되는 거죠.
1919년 4월 11일 오전 10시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출범했습니다. 이후 임시정부는 국내외에서 활발한 독립운동을 펼칩니다. 대한민국과 독립운동의 정당성을 알리기 위한 외교활동에도 적극적이었습니다.
이봉창 의사의 의거, 윤봉길 의사의 의거, 광복군 창설과 대일 선전포고 등 이 모든 것이 임시헌장 제1조를 위한 것이었습니다.
어떻게 우리가 균등하게 살 것인가가 사실은 임시정부가 25년 기간 동안에 계속 갖고 있던 화두였고, 어떤 사회 경제적인 자유의 문제라든지 평등의 문제 같은 것들인데, 제헌헌법에 이제 사실 그런 어떤 임시정부가 지향했었던 균등성이 굉장히 많이 사실은 투영이 돼 있죠. 이익균정권 같은 조항이 대표적이에요. 현행헌법에는 없지만 이제 제헌헌법 그리고 이제 1960년대 전까지 3차 개정 때까지 계속 살아남았던 조항인데, 특정 정도 이상의 기업에서 나오는 이윤은 이 노동자와 기업가가 같이 이뤄낸 성과이기 때문에 균점, 나눠 가져야 된다라는 개념 같은 것들은 임시정부가 갖고 있었던 강력한 어떤 그 사회 경제적 민주화에 대한 이상이 제헌헌법과 이후 한국 헌정사에 그대로 투영됐다고 볼 수 있죠. 네.
대한독립 만세.
1945년 8월 15일 마침내 조국 광복이 실현됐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남이 관찰된 해방이었다.
그러나 감격도 잠시, 역사에는 또 한 번 짙은 그림자가 드리우는데요.
8월 22일에는 소련군이 평양에 진주했다.
바로 분단이었습니다.
패전한 일본군의 무장 해제를 위해 연합군 중 소련군은 38선 이북에, 미군은 이남에 진주한 것이니 미군이 서울에 들어온 것은 9월 9일에 일이었다.
38선을 기준으로 남과 북에 각각 미군과 소련군이 진주했습니다. 이런 분열과 혼란을 극복하지 못한 채 1948년 5월 10일 남한만의 단독 선거가 치러졌습니다.
드디어 단기 4281년 5월 10일 역사적인 민주선거는 실시되었습니다.
초대 국회의원을 뽑는 선거.
남한 동포들의 역사적인 선거로 전국 289개 선거구에서 모여온 초대 국회의원으로서 대한민국 국회가 5월 31일 탄생해서.
비록 반쪽 선거였지만 유권자들은 민주공화국의 국민임을 실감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구성된 198명의 제헌의회, 광복 이후 국민의 손으로 일군 첫 국회였습니다. 이들에게 주어진 막중한 첫 임무, 대한민국의 새 헌법을 마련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제헌 헌법은 어떻게 마련됐을까요? 이곳에는 제헌헌법 제정과 관련 중요한 자료들이 남아있는데요. 문학가이자 법학자인 현민 유진오, 당시 헌법기초위원회 전문위원이었습니다. 그가 남긴 제헌헌법 초안.
제헌헌법 전문에는 몇 번이나 고쳐 쓴 흔적이 남아있어 그의 고뇌를 느끼게 합니다. 그리고 제헌헌법 제1조. 조선은 민주공화국이다. 임시정부의 임시헌장 1조 그대로입니다.
헌법 제1조에서 대한민국 민주공화국이다 라고 해놓고 민주공화국으로서 대한민국은 하면서 2, 3, 4조에 있어서는 결국 이 영토나 국민에 관한 것, 주권에 관한 것 이런 것들을 갖다 쭉 써나가는 그런 방식으로 유진우 박사가 체계를 잡았었던 겁니다. 이 민주공화국이라고 하는 기본적인 어떤 합의점은 보다 공고해지고 유지되었다고 말할 수 있지만 1919년 당시와 같은 어떤 갈등관계 내지는 구황실에 대한 우대조항 이런 것도 오히려 삭제돼 버리고 남아나지를 않으니까 이런 점에 있어서 이제 변화도 있었다.
제헌의회가 마련한 제헌헌법, 3.1운동 정신을 계승한다고 명시한 새 헌법, 그 1조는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였습니다.
국회는 절대 다수표로서 이승만 박사를 초대 대통령으로 선출했습니다.
1948년 8월 15일 이승만이 대통령에 취임했습니다.
그리고 단기 4281년 8월 15일 전 국민의 환희와 환호 속에 대한민국이 완전 독립국가임을 전 세계에 선포하는 경축행사가 중앙청 광장에서 거행됐으며.
1919년 임시의정원에서 대통령에 선출된 지 거의 30년 만이었습니다.
대통령의 직책을 성실히 수행할 것을 국민에게 엄숙히 선언합니다.